세종의 한 상가 염색방입니다. 마치 비가 내리듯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고 바닥은 이미 물바다가 됐습니다. A씨가 운영하는 가게에 침수 피해가 발생한 건 지난달 17일. 전날 많은 비 예고에 행여 비 피해가 있을까 가게 입구에 물막이 시설까지 설치했는데 정작 건물 내부 우수관이 터지며 가게가 물바다가 된 겁니다.
물막이를 했는데 비가 어떻게 들어왔지? 비가 그 정도인가 하고서 왔는데 웬걸 천장에서 비가 많이 내리는 상황이었죠.
건물 우수관 누수로 온 가게가 침수되자 상가 측은 보험 처리를 약속했지만 사고 2주가 지나도록 별다른 조치가 없는 상황입니다. 그 사이 가게 영업은 물론 벽면 전체에 곰팡이가 슬며 인테리어도 다시 해야 할 판입니다. 더 황당한 건 지난 1월 가게 계약 당시 천장에서 누수 자국이 발견돼 상가 측에 방수 처리 작업을 요청했고 작업이 완료됐다는 상가 측 답변을 들은 뒤 입주했는데 약속했던 방수 작업은 사실 이뤄진 적 없었던 겁니다. 이에 대해 상가 측은 방수 처리 작업 여부는 옆 점포와 착각해 시행이 안 된 것이라 인정하면서도 이번 침수 사고는 우수관 파손이지 방수 처리와는 관련 없다고 답했습니다. 늦어지는 복구 작업에 대해서도 보험 접수는 했는데 보험사 측에서 처리가 늦어지는 것이어서 해줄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. 무책임한 상가 측 대응에 힘없는 소상공인의 속만 타들어갑니다.